약자와 함께하는 인생성형가 정형기입니다. 간호사 현은경, 의인이자 위인입니다. 2022년 이천에서 한 병원에 근무했는데 아래층에서 화재가 났습니다. 그런데 그 병원은 투석 환자를 전문으로 치료하는 곳이었습니다. 투석은 대개 한 3일씩 하죠. 저도 주변에 보면 월수금, 화목토 이렇게 투석을 하는데 한 번 하면 투석을 서너 시간씩 하죠. 그런데 이 현은경 간호사는 그런 병원에 근무하다가 불길을 맞이했습니다. 연기가 나오니까 거기에 거동이 불편한 환자가 있어서 다른 의료인들도 끝까지 그들을 이렇게 이제 탈출을 시켰는데 이 현 간호사는 마지막까지 그 의족을 한 그 환자라든가 투석하고 있던 걷는 것도 불편한 이 환자 넷까지 마지막까지 탈출하는 걸 도우려다가 거기서 내 환자와 더불어 희생을 당했죠. 아직 1년도 안 된 일인데 그 병원에서 10년 넘게 근무한 이 50대 어머니이자 간호사이자 딸인 아내인 이 현은경 씨가 거기서 환자와 더불어 운명을 같이 했습니다. 그런데 아들, 딸 둘을 둔 20대 아들, 딸 둘을 둔 이 어머니가 유명을 달리하니까 그 자매는 슬픔을 이루다 말할 수가 없죠. 그가 이 희생적 직업의식을 발휘해서 말 그대로 살아있는 나이팅게일처럼 그가 간호직에 이렇게 봉사를 했는데 인성이 평소에 그랬기 때문에 집에서도 아들들한테 딸들한테 한 번도 이렇게 불만을 토로한다든가 일하는 직업 하는 사람, 직업 가진 사람들 보면 일하는 엄마들 간호직에 또 교육직에 보호직에 굉장히 많이 종사를 합니다. 그런데 간호사도 사실은 이 계급이 층층입니다. 간호사만 해도 대학 나와서 그 다음에 간호조무사도 있죠. 또 그 계통으로 요양보호사도 있죠. 간병인도 있죠. 저도 보니까 이제 육남매나 되다 보니까 이 조카다 재수씨다 이렇게 따지면 여동생까지 따지면은 의사에서부터 시작해서 간호사, 요양보호사, 간호조무사 다 있네요. 저도 간병인으로서 엄마 간병을 한 두어 달 해봤는데 병원에서 이렇게 근무하면서 보면 간호사들도 층층시합니다. 간호조무사 역시 마찬가지고 그 밑에 요양보호사라든가 간병인이라든가 요양원에 있으면은 이 수간호사가 정말 이 간병인까지 어찌 보면 이렇게 통제를 하는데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나이도 뭐 비슷하든가 아니면 수간호사보다 더 나이가 많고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뭐랄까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본래 좀 애민정신, 사람을 사랑하는 애인정신, 그런 마음이 있는가 하면은 그것이 자기 직업을 사랑하는 것이요, 자기가 그것으로서 소명의식을 가지고 돈 벌므로써 또 집에서 엄마 노릇을 하고, 그게 애국하는 길이죠. 최고의 직업인이자 위인이자 의인으로서 현은경 씨는 그 임무를 끝까지 수행하다가 하늘나라로 떠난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전세 사기꾼들을 보세요. 그 사람들은 사람이 중요합니까? 금전이 중요합니까? 사람 목숨보다 돈을 더 중시하게 가지고 얼마나 그 전세 사기 때문에 뭐 인천이다 경기 같은 데서 희생이 많았습니까? 아마 네댓 명 자살했을 거요. 거기에 중개사나 감정평가사나 뭐 그 법무사나 이런저런 데로 또 얽히고 중개 보조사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직업인으로서 많이 얽혀 있습니까? 아마 간호직, 보호직 여기에도 몇십만이 종사할 거고, 중개사들도 10만이라 하면은 거기에 보조사라든가 이 부동산에 관련된 사람들도 아마 몇십만일 겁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하고 희생까지는 아니어도 적어도 피해를 안 주면서 먹고 살면 누가 뭐라고 합니까? 그런데 그 전세 사기꾼 보면은 한 사람이 수천 명에게 피해를 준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현은경 씨는 어땠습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치료를 하는 사람의 뭐랄까요, 애정을 쏟으면서 희생정신을 쏟으면서 마지막에 정말 자기 목숨과 다른 사람을 구하려는 그것을 바꿨잖아요. 그런데 자기만 생각하고 돈만 보고 사기를 치는데, 우리나라 이 사기는 어마어마하죠. 법원에서 법원 종사자들, 법조인들은 오죽하면 우리나라를 사기공화국이라고 하는데, 사기 구범이 사기를 9번째 치르는 사람이 사기 초범보다 많을 정도로 사기가 일상화된 것이죠. 그럼 법조인은 뭐 하는 거예요? 법조인들이 되게 정계에 많이 진출하는데, 법조인, 그 다음에 입법인, 이 사람들이 법조와 굉장히 많이 관련이 있는데도 그 사기친 사람들에 대해서 일벌백계를 않는 거예요. 신상필벌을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구 대비로 하면은 일본보다도 수백 배가 우리나라가 많은 셈이잖아요. 그러니까 법조인들이 무슨 뭐 그 사기꾼들을 이야기하고 또 우리나라를 사기공화국이라고 하는데, 법조인들이 신상필벌을 그 법을 제대로 다루지 않고 그냥 변호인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입법하는 사람들도 그 법을 그 뭐랄까요, 제대로 된 입법, 일벌 백계 하는 법, 그것을 만들어야 하는데 그러지 않다는 이야기죠. 어찌 보면 뭐 그 방조 내지 그냥 협조하는 셈인 거죠. 이렇게 어떤 직업을 갖느냐에 따라서 자기가, 그러나 정치인들 입만 벌면 어때요? 희생을 이야기하죠. 애국을 이야기하죠. 추미애, 조국, 무슨 이재명이다, 뭐 문재인이다, 뭐 윤미향이다, 입만 열면 애국 이야기하는데 그 사람들이 진짜 어떤 이 현은경처럼 우리나라의 위급한 상황이 왔을 때 애국할까요? 조선시대에 일본이 쳐들어왔을 때 애국을 이야기하는 사람들, 충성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나가 희생한 게 아닙니다. 그때까지 그렇게 산 사람이 자기를 희생해서 막았어요. 나머지는 도망가느라고 바빴어요. 이순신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충성을 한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조국이 일본이 쳐들어오면 뭐 죽창 들고 나간다? 그 노래 몰라요, 나는. 그가 그렇게 살았는가요? 아마 도망가는데 바쁠 수도 있을 거예요. 안 믿어요, 나는. 그래서 그런 사람들 이야기. 최고의 교육은 뭡니까? 집에서든 밖에서든 만인에게. 현은경은 그거를 하고 가였죠. 희생정신을 실천하는 거 아닙니까? 말로 애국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살신성인, 자기를 죽여서 인을 실천하는 거, 애국을 실천하는 거, 애민을 실천하는 거, 평소에 인성을 위급할 때 드러내는 거예요. 그런 경찰은 경찰로서 피해자를 보호하고, 그러지 않은 경찰은 오히려 그 현장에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천에서든가 어디선가도 층간소음 때문에 싸우는데 여경이 갔다가 도망가가지고 문제가 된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어디에서는 어땠어요? 엽총으로 막 그 인질을 협박하는데 파출소장이 가서 설득하려다가 희생을 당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같은 경찰인데 자기 임무를 수행하다가 희생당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냥 임무를 수행하기는커녕 일반인보다 못하게 위안 시킨다거나 아니면 국민의 생명과 그 재산을 보호한다거나 그런데 소홀한, 오히려 그 현장에서 달아나버린 그런 사람도 있는 거 아닙니까? 소방관 역시 마찬가지죠. 현장에서 자기를 불사르면서 생명을, 백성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수요실 꽁무니 빼고 그 현장에 접근 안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 군인도 역시 마찬가지일 거예요. 전쟁 나면은. 그 지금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에서 겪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정치인들이 입으로 애국 애민을 외치는데 노래를 부르는데 그걸 실천하는 사람을 나는 정치인들 중에서는 별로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정치인 안 믿어요, 저는. 애국 개념을 모른다고 생각해요. 문재인 같은 사람이 애국이라는 뜻을 알기나 했는가? 그랬으면 이렇게 국가 부채를 늘렸을까? 그렇게 국가를 기반을 흔들었을까? 사회 신뢰를, 국가 신뢰를 그렇게 흔들었을까? 무신이면 불립이다 그랬는데, 신뢰가 무너지면, 신뢰가 없으면 설 수 없다 그랬는데, 정의를 무너버린 조국이 또 정치한다고 하니 이거 얼마나 웃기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그런 개념 자체가 없는 경우가 매우 많은 거예요. 그러나 물론 위기가 와보면 정치인 중에 괜찮은 사람이 드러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저도 이게 자치네, 국회의원이네, 대통령이네, 참 66세 먹도록 많이 겪어봤지만 정말 그 애국정신을 가지고 이렇게 한 사람 있는가? 저는 법조인보다도 군인 출신들이 나은 것 같아요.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물론 흠으로 말하자면, 예, 흠이 많기도 하지만 공으로 말하자면 그들이 문재인의 그 법조인 또 누군가요? 윤석열은 지금 현재 진행형이고 노무현, 이 세 법조인과 세 군인 출신을 견줬을 때 오히려 애국을 실제로 실천하려고 했고 목숨 걸고 전선에서 싸워본 경험이 있는 이 군인 출신을 법조인들이 애국이라는 차원으로 좁혀 놓으면 대통령처럼 어찌 보면 애국이 똘똘 뭉쳐야 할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보면 양이 안 차요. 오히려 그 국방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보면 그래도 이 윤석열이 이제 아직 많이 지내봐야 되지만은 역시 문재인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자녀들은 그 엄마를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그 아들이 지금 22년에 전남에서 군 복무 중이라고 했는데 이제 1년 가까이 지났으니까 제대했을지 모르겠네요. 불만을 토로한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병원에 대해서라든가. 그러니까 그 병원에서 그냥 어찌 보면 만족하면서 행복하게 10년 이상 근무했겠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런 그 희생정신도 발휘할 수 있었던 차원이 있죠. 그 환자들과 그만큼 이렇게 친밀했다는 이야기죠. 아까 그 전세사기꾼이 나올 수 있는 것은 대개 보면 한 번 보면 되니까 한 번 속이면 내가 이 돈을 취할 수 있다 생각하니까 인간에 대한 그 애착이 없는 거죠. 그러나 이 병원에서 투석하는 사람들이 일주일에 한 3번씩 보고 한 번 왔다면 몇 시간씩 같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인간적인 신뢰가 애정이 쌓이는 측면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직업의 속성이라는 것도 참 중요한 겁니다. 저도 중개사들도 꽤 만나봤고 중개사 자격증도 한 대 딸라고도 했고, 그 다음에 요새는 이제 좀 용돈이나 벌어볼까 하고 <laughs> 주식시장에 들어가 봤는데, 주식시장 들어가서 보니까도 부정적인 차원에서 이야기하자면 아수라장이더라고요. 이 너무 보이는 거짓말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주식 관련 서적을 한두 달 놓고 그냥 몇십 권, 하루에 몇 권씩 읽어대는데, 거기서도 그 주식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가 한국 주식시장은 사기꾼들이 들끓는 아수라장이다 하는 이야기를 여기저기서 많이 하더라고요. 현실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게 몇 달을 겪어봐도. 근데 자녀들은 자기 엄마에 대해서 그런 그 직업의 성격도 그래서 참 중요한 거예요. 불만을 토로하지 않고 집에 와서 자녀에 대해서 불만을 토로하지 않고 세상이나 사회에 대해서도 그랬단 이야기죠. 그리고 고민을 들어줬다. 그리고 환자에 대한 사랑을 실천했는데 실제로 목숨 바쳐 그랬잖아요. 목숨처럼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자기 목숨을 바쳐서, 저도 교육계 사교육 공격이 있었지만은 목숨을 바쳐서 애들을 희생해서 되게 가르칠 때는 정말 열심히 가르치려고 했지만 잘못한 것도 많고 참 반성되는 점도 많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 되돌아볼 일이 많은데 이 직업의식이 투철했는가? 너무나 이 학원 하면서도 이 역시 돈과 이 교육 이걸 놓고 볼 때 정말 교육이라는 것을 생각했는가? 또 부자들을 재생산하지는 않았는가? 이런저런 여러 생각이 듭니다. 세상에는 역시 말할 것도 없이 의인이요 위인이요 천사라고 했고, 저는 지금 그 국회의원 299명이던가요? 그 중에 여성 정치인 국회의원 몇 명이나 되는 겁니다. 그 사람들 다 데려와도 이 현은경 한 사람 못 당한다고 합니다. 아니, 그 사람이 아니라 남자 국회의원들까지 다 합쳐서 299명 전부 다 해도 이 실천적 정신을 내가 본 바로는 현은경 하나만 못 을 거예요, 아마. 정치인들 하는 그 작태를 보면 오히려 나라를 좀먹는 측면이 많으니까요. 나라를 어찌 보면 믿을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을 믿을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즐비합니까? 그런 사람들이 뭐 하네, 대표를 하네, 뭘 출마를 하네, 뭔 장을 하네, 이러고 있으니. 근데 그런 걸 보면서도, 그런 말을 들으면서도 믿는 사람이 있고, 그런 사람을 뽑아주는 사람도 있으니, 국민은 역시 대통령 수준을 넘지 못하는 거죠. 대통령은 국민 수준을 넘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위인이 돼야 위인을 대통령으로 뽑는 것이죠. 우리가 의인이 돼야, 옳은 사람이 돼야 옳은 사람을 뽑는데, 그러지 않으니까 그런 거죠. 이순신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순신이 원래 아주 깐깐하게 그지없는 사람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자손과 후손 중에 순국자들이 매우 많이 나옵니다. 전쟁하다 그 이순신처럼 전장에서 희생된 사람이 많아요. 그 형제가 많았잖아요. 뭐 그 누군가요? 저 희신이도 있고 요신이도 있고 그럽니다. 형들이 그랬죠. 근데 그 조카라든가 친인척 중에 무관으로 나가서 전장에서 쓰러진 사람들이 매우 많습니다. 역시 그 표본인, 나라의 표본인 이순신의 희생을 보고 그런 측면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그 현은경의 아들과 딸, 어머니가 이렇게 직업의식을 발휘하고 최고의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자녀들도 평소에도 그렇게 평가했는데 실제로 그걸 실천하고 갖고 만인에게 사표가 됐으니 이런 사람의 자녀는 아마 그 뭐랄까요, 심리적 충격적 교육 그것이 아마 굉장히 선하게 착한 영향력을 발휘할 겁니다. 우리들은 적어도 다른 사람에게 피해는 안 줘야 된다. 이렇게 현은경처럼 희생하는 사람은 저도 그런 희생적 교육, 그런 상황에서 그랬을까? 내가 빠져나올 수 있었는데도 환자를 마지막까지 살리려고 하다가 내가 희생당했을 수 있을까? 그 장담 못해요. 그러나 적어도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말자. 다른 사람에게 사기는 치지 말자. 자녀에게 부담을 준다든가 나라에 부담을 줘가지고 내가 태어나기 전보다도 오히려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엉클어지게 만들고 원망을 사서 다른 사람 가슴에 못은 안 박아야 되겠다는, 돈의 노예가 돼가지고 사기는 안 쳐야 되겠다는 그런 정신으로 살고자 하렵니다. 그게 바로 본전 인생은 하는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의 가슴에 못을 박으면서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부동산 시장에도 주식시장에도 많더라고요. 참 그런 세상에서 이 현은경 같은 사람은 천사가 아니라 정말 신 같은 사람이죠. 의인이자 위인이죠. 정치하는 사람들 좀, 그 발바닥이라도 좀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